1세트 뉴커크 재개발 지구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판이 좋았죠. 근데 카카오TV 바뀌고 나서부터 검색도 이상해졌고 좀 불편한 게 좀 많아졌어요. 엑스스플릿이 가려서 저게 좀 그러네. 잠깐만요. 이거를 조금 올려볼게요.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살짝 올려놓고 잠깐만요. 잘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신 진영, 자, s2mc 스플렌디드, 자, 초록색깔 테란으로 자리 잡고 있네요. 자, 일단 엑스스플릿하고 저게 겹치지 않으니까 일단 보기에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초록색깔 테란 위치하고 있고요. 자, 이에 맞서는 빨간색깔 intro의 꿈의 등불 선수. 자, 빨간색깔 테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방송 보시는 분들 만나서 반갑고요. 자, 새벽인데도 이렇게 또 게임 하시는 분들 있어가지고 또 방송 또 보시는 분들도 내일 또 주말이니까, 지금부터 주말이죠. 토요일부터 토요일, 일요일도 주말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 아직 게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또 이렇게 클랜전 또 잡힌 것 같아서, 아, 추천 감사합니다. 스투박스님. 자, 일단 티어는 다이아 분들이시고요. 그리고 제가 intro 분 선수는 티어를 제대로 못 봤는데, 일단 다이아인데 그 전에는 뭐 마스터를 찍어 보신 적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스플 선수는 마스터를 가본 적이 있고요. 자, 일단 맵은 뉴커크. 자, 가장 무난하게 시작하고 패자 픽으로 선정되는 자, 5대5 클랜 리그고요. 자, 일단 스플렌 선수는 자, 본진 투가스 가면서 자, 해병을 찍고 군수공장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꿈의 등불 선수는 사신 찍고 자, 선가스 사신 더블을 준비를 하고 있죠. 자, 요즘에 이제 옛날에 이제 대격변 패치되고 나서 이 테란전 본진 투가스 원원원이 굉장히 유행을 많이 했죠. 맵도 이제 에코나 뭐 이런 옛날 맵도도 있고 그 맵에 따라서 이제 좀 빌드가 많이 바뀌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거를 111 싸움을 하다가 이제 뭐 해병 탱크 그런 유저 분들이 그렇게 많이 써가지고 보통은 그렇게 초반에 뭐 밤까마귀 찍고 이렇게 막 컨트롤적인 유저를 좀 많이 있었는데 이제는 좀 바뀌어졌어요. 이제 이 원원원 체제를 대항을 해서 선가스 사신을 해주면서, 근데 사신 잡히면 안 되죠? 잡혔네요. 컨트롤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해병이 언덕 위에서 때려주고 뒤쪽 살짝 빠져서 때려주고 다시 한번 앞으로 가서 사거리를 이용해서 때려주는 해병의 모습 보여줬고, 이러면 사이클론 찍고 4해병 찍고 나서 반응로 단 다음에 의료선 한기 찍고 4해병 사클 드랍인 것 같은데 해병을 더 찍어주네요. 이러면은 6개까지 찍을 가능성이 높아졌죠. 다시 한번 사신. 이게 저격 빌드가 이제 사신 2기 찍고 원래 군공 완성되면서 사클 하나 찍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상대방이 오는 그 드랍의 병력들을 막으려고 하는 그런 빌드거든요. 이제 꿈의 등불 선수가 쓰는 빌드가. 근데 첫 번째 사신이 잡혔기 때문에 사이클론을 찍지 않고 바로 그냥 기술실 올려주면서 우주공항 준비해주고 있고요. 대신에 등불 선수가 막으려면은 이렇게 이쪽 가서 의료선이 언제 출발을 하는지 확인해 줄 필요가 있는데, 이게 근데 안 보일 것 같거든요. 시야에. 안 보였죠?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해병밖에 없고 탱크가 이제 나오는데, 이게 사이클론 드랍 막으려면 같은 사이클론으로 막아야지 이게 좀 막기가 좀 수월하거든요. 탱크도 사이클론하고 1대1로 싸우게 되면 탱크가 또 연사에 딸려서 탱크가 지기 때문에 이거는 스풀 선수가 굉장한 이득을 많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탱크 나오기 전이고요. 바이킹도 부랴부랴 찍고 해병만 가게 된다면 의료선에 있는 이 소수 드랍에 병력만 잘리게 되기 때문에 지금 가죠. 근데 이것도 해병만 잘리고 이득 볼 수 있어요. 스풀 선수가 바로 이러면서 앞마당 준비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앞마당 대신에 그냥 바로 두 번째 의료선까지 준비해줍니다. 그러면 이걸로 좀 더 타격을 심하게 입혀야 되겠죠. 상대방 앞마당을 돌리지 못하게 하면서 자신은 언덕 위에 사령부를 짓든지 아니면 앞마당에 대놓고 사령부를 짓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병력 두 개까지 같이 올려주면서 자극제업하고 반응로까지 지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죠. 인구수 막히지 않게 보고 바로바로 지어주는 모습도 필요하겠고요. 그렇죠. 3병 올라가죠. 자, 이쪽은 이제 해병을 그만 보고 반응로나 기술실 달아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클 2기. 자, 이거 탱크 하나 보였으면 바로 앞에서 내려가지고 탱크 잡을 수 있죠. 탱크를 굳이 안 잡아도 이렇게 일꾼만 잡아줘도 사이클로 굉장한 많은 이득을 벌면서, 자, 앞마당 쪽 잡혔지만 다시 한번 해병까지 오기 때문에 탱크 잡히고 일꾼까지 잡히면서 굉장한 많은 이득을 보고 있죠. 그 선수. 자, 이거 군공 기술실 깨집니다. 바이킹. 자, 다시 한번 빠져야죠. 빠져야죠. 그냥 대놓고.
이게 빠져도 됐었을 것 같은데 굳이 무리해서 이렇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게 의료선 두 개가 빠져나가서 살아있다는 것만 등불 선수가 봐도 아, 이게 언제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등불 선수는 나갈 수가 없이 병력들을 앞마당하고 본진 쪽에만 배치를 하게 되고, 그에 반해서 스플 선수는 이렇게 인프라도 올리고 병력도 이제 사이클론 대신에 탱크도 찍으면서 발전을 해야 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병력을 거의 던진 셈이죠. 일꾼이 많이 잡히긴 했지만 그래도 앞마당을 최적화 일꾼을 그래도 붙여놨기 때문에 그나마 따라잡을 수 있는 역전의 발판을 어느 정도는 발견할 수 있는 등불 선수가 되겠고요. 그렇게 되면 한 번 더 타이밍을 막아야 됩니다. 이제 만약에 들어보는 걸 한 번만 더 등불 선수가 잘 막아내게 된다면 역전의 발판이 생길 수가 있고요. 등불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게 지금 아직 업그레이드 자극도 이제 눌렀거든요. 그러면 스플 선수도 바로 따라가기 때문에 그렇게 늦은 편도 아니에요. 그러면서 멀티, 오, 굉장히 전진돼서 멀티를 지어주고 있는 스플 선수. 스캔 한번 뿌렸죠? 본진 쪽에 아무것도 없을 것 같다 생각해서 던지고 들어갔는데 바이킹 하나 때리고요. 자, 이러면 해병에 바이킹 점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의료선이 살 수 있는 방향을 대비하실 것 같은데, 자, 의료선 잡힐 수밖에 없죠. 이러면 바이킹 잡히죠? 근데 이거 사이클론 이겨? 바이킹 내려앉아서 같이 때려야 약간의 컨트롤 미스. 그러면서 5병까지 눌러주고 있는 등불 선수고요. 자, 병력을 서로 많이 잃었고, 아, 이거는 좋아요. 자, 멀티를 이쪽에다 지었는데 해병을 퍼뜨림으로써 상대방 트리플 있는 것들을 등불 선수가 확인해줬죠. 생각보다 스플 선수가 이득을 많이 못 거뒀기 때문에 트리플 이렇게 활성화하는 거 타이밍 등불 선수가 보게 된다면은 아, 아직 상대가 나보다 크게 유리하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그렇다면은 자신도 막으면서 업그레이드 준비하면서 게임 진행을 해도 무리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선. 그리고 공일업도 먼저 돌아가고요. 자극제는 거의 비슷한 타이밍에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략은 일단 스플 선수가 전략을 먼저 걸었는데 생각보다 컨트롤 실수가 좀 많이 있으셔서 그걸 좀 잘 막은 상태고요. 원래 게임이 끝나거나 굉장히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었던 게임이었지만 이것도 해병이 봤죠? 이런 것들은 하나하나 잘라주는 게 중요해요. 원래 보통 테란 대 테란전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중요하거든요. 시야 싸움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느 종족간에 마찬가지겠지만 해병을 한두 개씩 퍼뜨려줘가지고 상대방의 이동 경로, 그리고 병력의 이동 동선, 상대방의 멀티 체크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이제 하나씩 돌려주는 게, 그래야지 이런 스캔 같은 것도 낭비하지 않고 지게 로봇으로 하나 더 자원상의 효율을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 자, 이 바이킹 계속 살아남고 있어요. 벌써 처치 4기. 자, 이거 일꾼 같이 동원해서 막아주면은 반응이 너무 느렸죠. 근데 봤는데 어? 막힐 것 같은데. 네, 붙어야죠. 해병. 네? 막혔어요. 이러면서 앞마당 쪽 아직 인프라 늘어나지 않는 상태? 지금 병영도 6개죠? 보통 5개인데 짝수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래서 잡은 거는 굉장히 좋았고, 일꾼을 이쪽에서 많이 잡았네요. 와, 이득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여기서. 자, 의료선만 살려주는 플레이 괜찮고요. 자, 병력을 다 못 지킬 것 같으면은 의료선이 살아야지 나머지 이 추가되는 병력들이 의료선과 합체를 해서 다시 한번 러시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의료선 살려주는 플레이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두 분 다 방패가 되어 있지 않는 상태고요. 일단 스풀 선수는 방패를 눌러준 상태인데 등불 선수는 자원이 안 되기 때문에 방패까지 눌러주는 상황이 안 되고 이제 한마디로 뽕러시죠. 이제 일꾼 많이 잡혔고 병력도 없으니까 한 방 나가보는데 그거보다 병력이 훨씬 더 많죠. 그리고 방패업도 어느 정도 되고요. 의료선 차이도 있기 때문에 의료선 한 기가 잡혀도 해병으로 탱크 점사해서 잡아버리면은 바로 경기를 가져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GG.